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어, 소원을 비는 것보다 더, 더 큰 일들, 더 좋은 일들이 더 많이 펼쳐진다. 왜냐면은 자, 소중한 사람을 웃게 하려면 먼저 자신부터 웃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다고 억지로 웃으라는 말은 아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행복의 기준을 낮추자는 말이다. 행복의 기준이 낮아지면 매일 감사한 마음으로 살 수 있다. 가령 운전을 하다가 공사 현장과 딱 마주쳤을 때 에이, 길이 막히잖아! 하고 구시렁거리는 대신 교통정리를 하는 경찰관에게 고개를 숙이고 추운데 고생이 많으십니다! 라고 인사할 수 있다. 찻집에서 주문한 아이스티 얼음이 물이 아니라 홍차를 얼린 것이라면 야, 그래서 아이스티 맛이 진하구나, 이렇게 세심하게 준비하더니 고마운 걸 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행복의 기준이 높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나오는 게 당연하지 라고 대수롭지 않게 치부해 행복해질 기회를 놓치고 만다, 뭐 등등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오늘 이제 부자방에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시킨 미션도 요거랑 비슷합니다. 생방송을 열심히 또 챙겨보는 그런 이제 포밀리들한테도 요 말을 꼭 해주고 싶었어요. 행복의 기준을 낮추자, 요 말. 사실은 마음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 게 보통은 어떤 것을 바라기 때문에 시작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 바라는 게 보통은 짜잘짜잘하고 사소한 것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연애하고 싶어서, 결혼하고 싶어서, 건강해지고 싶어서, 입사하고 싶어서, 꿈을 이루고 싶어서, 부자가 되고 싶어서 등등등 막 이런 식으로 작지 않은 어떤 소망들이 생겼기 때문에 마음 공부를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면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인간관계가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서 뭐 등등등 어쨌든 적지 않은 어떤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소망, 큰 소망들을 이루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분들이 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마음 공부를 하면은. 근데 그런 이제 어떤 소망들을 갖고 나아가다 보면은 마음 공부를 시작하면 행복해진다고 해서 했더니만 아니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행복하지도 않아. 그런 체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죠? 아니 내가 열심히 했는데 행복해지지도 않고 소원이 이루어지지도 않고 왜 그렇지? 왜냐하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자, 행복의 기준을 낮춰야 되는데 내가 어떤 큰 소망들을 가짐으로써 행복의 기준이 높아지는 거예요. 내가 이 소망을 이뤘을 때만 행복해. 내가 좋은 남자 만났을 때만, 좋은 여자 만났을 때만, 내가 결혼을 할 때만, 내가 집을 이사를 갈 때만, 내 빚이 해결됐을 때만, 내가 부자가 됐을 때만, 내가 취업을 했을 때만 나는 행복해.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행복의 기준을 낮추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큰 어떤 소망들이 있고 나아갈 방향이 있는 거, 그건 너무 좋은 일이야. 하지만 그것만 있으면 사람이 행복해지지 않고 오히려 불행해집니다. 그래서 당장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포인트들이 필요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매일매일이 행복하거든요. 근데 그 행복한 이유가 매일매일 어떤 뭐 어마어마한 기적이 있어서가 아니라 저는 행복의 기준이 굉장히 낮아요. 옛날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행복의 기준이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행복의 기준이 낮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옛날에 고생을 많이 해서 제 소망이 그거라고 했잖아요. 그냥 남들과 똑같이 힘들었으면 좋겠다. 그게 제 옛날에 진짜 소망이었을 정도로, 그러니까 남들과 똑같이 힘들었으면 좋겠다가 뭐야? 남들보다 훨씬 더 힘들게 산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 남들만큼만 힘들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남들보다도 행복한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때, 내 기준으로 주관적으로 봤을 때. 어, 그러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냥 밥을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냥 뭐 배달 음식을 먹을 때 그냥 뭐 먹고 싶은 걸 마음껏 시킬 수 있다는 거, 분식집 가갖고 메뉴를 두 개, 세 개씩도 시킬 수 있다는 거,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엄청난 게 아닐 수 있는데 그게 저한테는 엄청난 행복을 준단 말이에요. 핸드폰을 하는 것도 너무 좋고 그 하나하나가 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되게 매일매일 행복해요. 사소한 것에 감사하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이 생각하는 나쁜 일이 오거나, 그것도 물론 저 사람이니까 순간적으로 기분이 나쁜데, 그런데 그런 일이 온다고 해도 그냥 거기서 머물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성장하겠구나, 아니면은 이 사람 덕분에 내가 더 좋은 어딘가로 나아가겠구나. 그게 설사 안 좋은 일로 온다고 해도 결국에는 이 사람 덕분에 내가 더 크게 성장하고 더 좋은 길로 나아가겠구나. 굉장히 기준이 낮은 거야. 허들이 낮다고요, 허들이. 근데 마음 공부하면서 힘들어하는 분들을 보면은 허들이 좀 높아요. 심지어는 이제 수업을 하면서 그 사람이 얼마나 변화하고 성장하는지를 옆에서 보잖아요. 제 눈으로 본단 말이에요. 보는데 근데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는데 본인은 아무것도 안 바뀐 줄 알아. 왜냐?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 있으면은 여기 있는 자기 자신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여길 가든 여길 가든 뭐 거기서 거기 오십 보 백 보 아니냐, 여기서 본다고 하면은 그냥 뭐 변한 게 맞냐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늘 불행하고 늘 제자리 걸음 같고 아 공부할 맛이 안 나는 거죠. 그 성장하는 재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 공부는 제가 재밌게 해야 한다고 했는데 재미가 없는 거죠. 재미가. 여러분들이 지금 가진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누리고 있는 것도 굉장히 많고 감사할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서는 그게 감사하게 안 느껴질 수도 있어요. 와닿지 않을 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 저는 고생을 진짜 심하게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제 경험상 고생을 되게 심하게 했다 잘 되신 분들은 되게 작은 것에도 되게 기뻐해요. 되게 기뻐하고 감사하고 어 그렇더라고요. 왜냐면은 옛날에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 작은 것들이 되게 결코 작은 게 아니고 크게 감사한 일들이라는 걸 알거든요. 근데 큰 고생 없이 지냈던 분들은 그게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당연하게. 내가 원래 항상 태어날 때부터 누렸던 건데 이게 왜 감사해? 이런 느낌? 나 원래부터 이걸 다 누릴 수 있는 건데. 어. 자, 마침 딱 여기 이 내용 나오네요. 딱 감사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친구인 서해가 다케다 소운이 특히나 그걸 잘한다. 그에게 걸리면 모든 감동과 감사의 대상이 된다. 가령 함께 밥을 먹다가 문득 창밖에 시선을 돌린 소운이 고이치! 저녁 노을 좀 봐. 장난 아니지? 진짜 감동이야. 자연아 고맙다. 라고 말하며 감격 어린 표정을 짓는다. 요거는 여러분도 많이 보셨죠? 상명지 오셨을 때. 저도 그러거든요. 저도 이렇게 하늘 너무 이쁘면은 너무 이쁘다고 진짜 너무 최고 아니냐고 끝내주지 않냐면서 포밀리들한테 수업하다 말고 하늘 보라고. <laughs> 지금은 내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 하늘 보는 게 훨씬 더 천만금, 억만금짜리 수업이라고. 어? 하늘이 너무 아름답다고. 이거 돈 주고도 못 사는 거라면서. 그러지 않습니까? 어. 근데 진짜 웃긴 게 옛날에는 제가 그런 걸 진짜 싫어했거든요. 하늘 보는 거, 가만히 멍 때리는 거, 바다 보는 거, 뭐 산에 있는 거 너무너무너무 싫어하고 그게 뭔가 엄청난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어요.
시간 낭비고 진짜 그것은 뭔가 시간을 버리는, 쓰레기통에 버리는 안 좋은 습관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는 참 희한한 게 저는 그런 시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멍 때리고 하늘 보고 그냥 걷고 그런 거, 어, 가만히 앉아 있고 그런 시간이 너무 좋아요. 사십 대 중반을 넘은 아저씨 둘이서 저녁 노을에 감동하다니 솔직히 나는 조금 그렇다고 생각했지만 소우는 정말로 늘 그런 식이다. 그를 보노라면 왠지 모르게 늘 즐겁게 일하는 것처럼 보이고 어떤 일을 하든 순조롭게 잘 풀리는 것만 같다. 본인이 말하길 자기가 일을 구하러 가는 게 아니라 즐거운 일이 늘 자기에게 날아든다나? 어느 날은 도산 위기에 몰린 한 회사가 절치부심 끝에 다시 일어선다는 다큐멘터리를 보고 언제나 그렇듯이 진짜 감동이야 라며 눈물을 흘렸는데 얼마 후 그 회사로부터 의뢰가 와서 중요한 작품을 쓰게 되었다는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다. 자, 언젠가 그 친구가 말했다. 자, 재밌는 부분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난 소원을 빌지 않아. 소원을 갖고 있으면 이룰 수 있는 것이 적어지거든. 자, 하지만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 더 큰 것이 찾아오더라고. 그래서 소원을 빌기보다는 감사한 마음을 갖는 편이야. 어, 여기까지도 좀 많이 비슷한데, 어, 저는 이제 소망들을 던져놓죠. 씨앗 뿌리듯이. 그러니까 이게 소망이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한데 어쨌든 씨앗 뿌리듯이 어, 이게 되면 좋고 아님 말고 하고 던져놓고 저도 감사한 마음에 더 집중을 하거든요. 근데 요 친구도 어, 감사한 마음에 집중을 한다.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어, 소원을 비는 것보다 더, 더 큰 일들, 더 좋은 일들이 더 많이 펼쳐진다. 왜냐면은 소망이라는 것은 내 눈높이에서 정한 거거든요. 내 눈높이에서는 이게 좋고 저게 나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거보다 더 좋은 일들, 더 멋진 일들이 있을 수 있는데 내가 감히 상상을 못하기 때문에 내 수준에서는 그게 안 보이기 때문에 바라지 못하다가 못 누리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백칠십사 페이지를 보면은 여기는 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돈이란 결국 자신이 들여야 하는 노력을 몇십 분의 일로 줄여서 무언가를 손에 넣을 수 있게 하는 수단에 불과하다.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하다못해 어, 밥을 먹는다고 쳐도 그 밥이 우리의 밥상에 올라오기까지 엄청나게 많은 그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죠? 뭐 밭에서 농부가 뭐 밭을 갈고 뭘 하고 뭐 햇빛이 내리쬐고 뭐 몇 달이 지나고 뭐 그 많은 과정을 거쳐서 나에게 오는데, 근데 우리는 단돈 얼마만 주면은 그냥 앉은 자리에서 밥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알라는 거예요. 남 알프스까지 직접 가서 온갖 고생을 하면서 물을 퍼올리는 대신에 천 원만 내면은 얼마든지 물을 구할 수 있다. 우리가 몇천 원만 내면은 직접 만들기 어려운 맛있는 포테이토 칩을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 우리가 상당한 노력을 들이지 않으면 얻을 수 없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대신 돈으로 지불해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이보다 감사한 일이 있을까?
오늘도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서 땀을 흘리고 있다. 돈은 본래 그 사람들에 대한 감사의 인사로 쓰이는 것이다. 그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쓰이는 돈은 전부 어딘가에 사는 누군가의 손에 도달해 그 사람들의 즐거움과 기쁨의 자원이 된다. 이렇게 과거와 미래를 상상할 수 있으면 돈을 쓰는 일이 그저 아깝기만 한 마음이 사라질 것이다. 타인이 하는 일에 감사함을 느끼면 자연히 자신이 하는 일에도 똑같이 누군가가 감사해야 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돈을 바라보면 돈을 받을 때든 쓸 때든 기쁨을 느끼게 된다. 행복도가 전혀 다른 것이다. 그렇게 해서 요렇게 만약에 돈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 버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막 하다못해 돈을 조금 과하게 쓴 것 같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내다 보면은 내가 요거는 조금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아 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조차도 좋은 마음이 들어요. 돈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생기고 이 돈이 돌고 돌아서 사람들한테 기쁨을 준다고 생각하니까 아 그래, 내가 저 사람한테 큰 기쁨을 줬다고 생각하자 하고 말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가 극한의 가성비를 따지는 사람이라서 그게 안 됐는데 어, 점점 점점 마음을 내려놓고 좀 더 넓게 보니까 그런 이 하나하나의 어떤 분별보다는 어, 그냥 내가 그 순간에 내가 기분 좋게 썼으면 됐다, 이런 마음으로 조금씩 조금씩 넘어가는 것 같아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죠? 음.